안녕하세요 여러분, 냔지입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53분. 저희 가족 모두가 잠든 이른 새벽인데요. 4일 전에 발렌타인데이였잖아요. 제가 남자친구를 위해서 핸드메이드 초콜릿을 만들어주려고 택배를 시켰는데 이게 너무 늦게 도착한 거예요. 짜잔! 수제 초콜릿 키트가 엄청 종류가 다양했는데 맛있고 예쁜 거를 만들어주고 싶어서 이 키트를 선택을 했습니다. 메이크 마인 디자인의 파베 초콜릿 만들기 세트예요. K 슈슈 귀요미 컵 파베 타입입니다. 24,800원에 구매를 했어요. 다크 초콜릿이랑 화이트 초콜릿 틀이 들어가 있고 포장 봉투랑 데코펜, 데코 가루, 스티커, 상자, 초콜릿 통 위에다가 올리는 원형 종이들, 포크랑 코코아 파우더가 필요해요. 초콜릿을 담을 통이 들어가 있어요. 설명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총 290g의 다크 초콜릿을 가지고 이 컵 안에 들어가는 파베 초콜릿을 만들 거고, 이 화이트 초콜릿 200g을 가지고 여기 컵 위에 뚜껑 부분에 들어가는 미니 초콜릿을 만들 거예요. 짠! 이렇게 완전 귀엽고 예쁜 초콜릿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총 59의 초콜릿을 만들 수 있는 트레이래요. 그래서 스테이플러나 테이프 같은 걸로 고정을 시켜주시면 돼요. 짠! 이렇게 사각 트레이를 완성을 했어요. 짜자잔! 우리 집 냄비. 바닥에 안 달라붙고 정말 좋은 냄비잖아요. 그딴 거 없습니다. 그냥 야매로 <laughs> 하는 거예요. 여기 설명서를 읽어보니까 생크림 혹은 우유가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꼭 제 영상을 보시고 초콜릿을 만들 예정이시라면 놓치지 마시고 생크림이나 우유를 준비해주세요. 저는 너무너무 다행히 우유가 있었어요. 근데 저지방 우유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밖에 없으니까. 저는 총 다크 초콜릿이 290g이니까 우유 80ml 넣어주도록 할게요. 종이컵이 한 컵에 195ml 정도 되는데 그러면 절반보다 조금 덜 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 이거를 넣고 냄비가 만나는 끝부분에 기포가 올라오거나 튀면 불을 끕니다. 아니 이렇게 빨리 끓을 일이야? <laughs> 불을 끄고 곰돌이나 토끼 이런 모양의 초콜릿들이 있어요. 그래서 눈, 코, 입을 그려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한 3개 정도 따로 꼭 빼놓으셔야 합니다. 우유가 조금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부족할까봐 넉넉하게 더 넣었는데 종이컵 절반 정도가 딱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얼룩이 사라졌죠? 자, 요거를 대충 이렇게 골고루 분배도 잘 해주시고 바닥에 조금씩 쳐가면서 판판하게 만들어주세요. 왜 냉장실에서 3시간 하라고 하는 걸까요? 샹! 큰일 났습니다. 제가 냉장실에서 도저히 3시간 기다릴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 냉동실에 1시간이면 냉장실에 3시간이겠지 이러고 냉동실에 넣었는데 oh my god 렌지 완전 단단하게 굳어버렸어. 조금 녹으면 괜찮겠지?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또 잘릴 것 같긴 해요. 한번 잘라볼게요. 오! 자국을 내볼게요, 제가. 오! 가만히 있어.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오! 쫀득쫀득하게 잘 됐어요, 여러분. 어? 장난이라고 말해줘. 저는 원래 그 내용물보다는 데코에 소질이 있는 사람이라. <laughs> 좋아요. 오! 총 50개의 파베 초콜릿을 만들었습니다. 짠! 요 코코아 파우더를 이용해서 접시에다가 하하 이렇게 담아줍니다. 원래 이렇게 두 개 합체인데 버려야겠다, 이거는. 이쁜 것만 50개 담아주고 오겠습니다. 짠! 이렇게 쓰레기가 된 지방과 함께 아주 맛있는 파베 초콜릿을 얻었어요. 와, 정말 맛있겠죠? 저희 존경하는 어머님께서는 이 사태를 정말 이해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실패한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냉동실에 굳혀서 걱정했는데 쫀득쫀득하게 잘 됐어요. 근데 확실히 생크림으로 했으면 더 맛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되게 맛있다. 가루 다 묻힌 거는 냉장실에다가 잠깐 넣어뒀어요. 다 완성된 파베 초콜릿 너무 맛있어 보이죠? 와, 정말 맛있겠죠? 요 파베 초콜릿은 밑에 컵에 들어갈 거고 뚜껑 부분에 들어갈 초콜릿을 지금부터 만들어줄게요. 요런 작은 몰드들은 요 큰 몰드를 꾸며줄 몰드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반 잘라서 나눠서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라고 설명서에 써있습니다. <laughs> 이런 싼 초콜릿으로 이런 큰 초콜릿 만들면 되게 맛이 없어요. 그냥 위에 올라간 예쁜 장식품 정도로만 생각해야겠다. 그리고 아까 남겨둔 초콜릿은 딱 이렇게 3개거든요? 더 남겨놓을 걸 그랬어요. 띠용. 그리고 이 데코펜들도 같이 중탕해서 녹여줄 거예요. 단단하게 굳어있거든요.
물을 조심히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자마자 녹죠? 절대 물이 들어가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14개만 화이트 초콜릿을 전부 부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 끝을 아주 살짝 잘라줄게요. 오, 진짜 살짝만. 오오오! 오! 약간 그라데이션으로 깔아줘 볼게요. 됐어. 냉동고에다가 넣고 굳혀줄게요. 냉장실에서 꺼내왔는데 아주 잘 만들어졌어요. 짱이죠? 요 깍대기 먼저 만들어 볼게요. 박스가 진짜 예뻐. 그리고 되게 쉽다. 진짜 초보자분들도 재밌게 잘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집에서 혼자 이런 취미 활동을 가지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눌러준다. 꾸미기 재료들도 준비했고 이렇게 바디도 준비를 했어요. 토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상해. 이게 데코에서 약간 헬이에요. 오! 부러졌어! 와, 생각보다 어렵네요. 데코하려면 다크 초콜릿 꽤 많이 필요한데 대체 왜 3개만 해도 된다고 했는지 모르겠어. 아주 깜찍하게 <laughs> 만들어졌어요. 이거 완전 진짜 핸드메이드 그 자체예요. 손으로 졸라 쪼물럭거리기 때문에. <laughs> 짠! 귀엽죠? <laughs> 월월! 짠! 이렇게 전부 다 만들어줬어요.
짠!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박수! 냉장실에 넣어놨다가 내일 남자친구에게 줘야겠어요. 아침 6시가 되었어요. 그래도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잘 만들어진 것 같아서 남자친구가 정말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신 냠냠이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제 채널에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제 채널에 올라오는 재밌는 영상들 그리고 유용한 영상들 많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꼭 눌러주시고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할까요? 안녕!